불경기로 인해 우리 서울 시민들의 어깨가 무거워지고 있는 요즘, 우리나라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가 지난 오 년간 구십이 퍼센트에서 백팔 퍼센트 증가하며 최고 증가율을 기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최근 미국 국채 금리가 오르면서 앞으로 국내 가계부채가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실제 가계부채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다는 한 서울 시민을 찾아왔는데요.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계세요? 계세요? 전화를 한번 해봐. 여보세요?
누구세요?
에스비제이 서봉만 기자입니다.
아, 저 집에 없어요.
아니 아니 저, 저, 저 오, 오늘 만나기로 한 기자라고요. 기자.
아, 빚 독촉하러 오신 거 아니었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자입니다.
아, 네. 저 바퀴.
아, 바뀌시구나. 그러면 제가 그 계신 곳으로 찾아가겠습니다. 네네. 아, 있는 것 같은데. 빚 독촉을 피해 집까지 나왔다는 시민을 겨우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취업 준비만 한 칠 년 했거든요. 근데 취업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카페를 하나 냈는데 운영이 잘 안 됐어요. 거기다가 코로나까지 터지면서 빚이 계속 늘어났죠.
얼마, 얼마 정도?
이자까지 한, 한 이억 좀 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지금 어떻게 갚아야 할지 좀 막막한 상황이에요.
서울회생법원을 통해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이 이루어진 사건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만 구천삼백칠십구 건, 이는 이천이십이 년 만 사천팔백이십육 건보다 삼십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하지만 방법을 몰라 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아직 진행하지 않은 건 또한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가계부채로 서울 시민들의 시름이 깊어가는 요즘, 파산부터 개인회생, 금융교육까지 다양한 금융 고민을 해결해주는 기관이 있다고 해서 저 복지특파원 서봉만 기자가 찾아왔습니다.
서울금융복지상담센터는 금융위기에 놓인 서울시민은 물론 금융고민, 금융교육이 필요한 서울시민 누구나에게 열린 공간입니다.
제가 직접 금융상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산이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없다고요?
아니, 없어요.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야, 너 뉴스가 장난이야?
어, 죄송합니다. 서울금융복지상담센터는 파산, 면책, 개인회생 지원은 물론 재무관리와 금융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위기 청년을 대상으로 솔루션 제시부터 재도산 예방까지 체계적인 지원 제도를 실행하며 서울 시민들이 금융위기를 벗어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위기에 빠진 서울 시민께 필요한 복지 서비스 연계까지 이어져 서울 시민들의 금융 고민뿐만 아니라 삶의 질 향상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금융 고민 있으신 분은 혼자 앓지 마시고 저희 센터와 함께 나누어 주세요.
삶의 위기를 기회로! 금융 고민으로 힘들어하고 계시는 서울 시민 여러분은 아래 나오는 전화번호나 홈페이지를 통해 상담 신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에스비제이 뉴스 서봉만 기자였습니다.